그런 그 정도의 기업하기 좋은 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기업도 시민사회도 자기들의 요구를 관철하려면 정치에 개입해야 됩니다. 어떻게 개입할 것이냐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국가와 시장, 시민사회의 상호관계에 대한 역사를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새롭게 등장한 것이 신자유주의입니다. 신자유주의입니다. 내 신자유주의는 작은 정부하라, 규제 철폐하라, 노동 유연화, 이 말은 해고를 자유롭게 하라, 기업을, 공기업을 민영화하라, 그리고 개방. 오늘날 보수의 정치 노선은 여전히 이 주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서 양극화, 사회적 갈등의 심화, 비정규직 노동자의 노동자 등등 미래 경쟁력의 저하 문제가 지금 새롭게 발생하고 있죠. 한편으로는 소위 제삼의 길 사회투자국가론이, 사회투자국가론이, 신자유주의의 극복을 위한, 폐해를 극복하기 위한, 불안을 극복하기 위한 진보의 새로운 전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사람이 경쟁력이다. 어떤 정부를 가질 것인가는 여러분이 선택합니다. 어떤 정부가 현, 앞으로 만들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내가 간단하게 오늘 내일의 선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보수주의의 문제점은 정의가 없고 연대, 연대의식, 연대의 가치도 없고 지속가능한 미래에 대한 전략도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진, 진보적 시민민주주의를 한번 해보자. 진, 진보적 시민민주주의를 한번 해보자.
저는 변호사 시절부터 보수 진영으로부터 너 시장주의자 맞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너 분배주의자지. 그런데 한편 진보진영이라는 곳으로부터는 너 신자유주의자지. 그래서 하도 답답해서 좌파 신자유주의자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개념이 성립될 수가 없는 것이죠. 비꼰다고 한 얘기입니다. 질문을 자꾸 하니까 한쪽엔 좌파라고 한쪽은 신자유주의라고 하니까 나는 좌파 신자유주의자요. 비꼰다고 말을 했더니 야, 이거 무슨 큰 건가 싶어가지고 또 심각한 어조로 열심히 말하고 쓰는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뒤에 또 저를 비판하면서 그 인용도 하고, 야, 그래서 말 조심해야겠구나. 앞으로 말 조심하겠습니다. 말 조심하겠습니다. 공기업을 민영화하라. 그리고 개방. 오늘날 보수의 정치 노선은 여전히 이 주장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서 양극화, 사회적 갈등의 심화, 비정규직 노동자의 노동자 등등 미래 경쟁력의 저하 문제가 지금 새롭게 발생하고 있죠. 한편으로는 소위 제삼의 길 사회투자국가론입니다. 사회투자국가론입니다. 대한 역사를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새롭게 등장한 것이 신자유주의입니다. 신자유주의입니다. 내 신자유주의는 작은 정부하라, 규제 철폐하라, 노동 유연화, 이 말은 해고를 자유롭게 하라, 기업으로 만들어질 것인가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내가 간단하게 오늘 내일의 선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제 생각에는 보수주의의 문제점은 정의가 없고 연대, 연대의식, 연대의 가치도 없고 지속가능한 미래에 대한 전략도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진, 진보적 시민민주주의를 한번 해보자. 진, 진보적 시민민주주의를 한번.
신자유주의의 극복을 위한, 폐해를 극복하기 위한, 불안을 극복하기 위한 진보의 새로운 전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사람이 경쟁력이다. 어떤 정부를 가질 것인가는 여러분이 선택합니다. 어떤 정부가 현, 앞으로 그러므로 정부의 기업하기 좋은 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기업도 시민사회도 자기들의 요구를 관철하려면 정치에 개입해야 됩니다. 어떻게 개입할 것이냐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국가와 시장, 시민사회의 상호관계에